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을 가지고 왔습니다. 현재 가격적으로 바닥이 얼추 잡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죠. 근데 이 페이스라면 다시 떨어지는 한이 있더라도 한 번은 갔다가 떨굴 것 같습니다. 정확하게 뭘 봐야 되는지 설명드려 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구독자분들께서 거부할 수 없는 파격적인 제안 한 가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핵심부터 말씀드리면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삼 남겨주시는 모든 분들께 최대 오백만 원의 투자지원금 조건 없이 바로 쏴드리겠습니다. 근데 돈만 주고 끝이냐? 아니요. 전 여기에다가 직접 물고기를 잡으실 수 있도록 현 상황에서 가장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여주는 다섯 가지 오늘의 코인 종목 여러분들께 보내드립니다. 세 가지는 큰 수익을 원하는데 해외 거래소까지 투자가 가능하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운영할 수 있는 종목 보내드리고요. 두 개는 업비트 빗썸에서 일정 확실한 종목들, 이건 잡으면 되겠다라고 하는 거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립니다. 그러면 정확히 최근에 어떤 게 나갔는지 사례를 확실하게 보여드리도록 하자면, 일단 첫 번째 칠월 일일 저는 크로노스 코인을 여러분들께 이렇게 리포트로 작성해서 보내드렸습니다. 이유는 뭐였냐? 저는 유월 달부터 아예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려 왔죠. 트럼프랑 크로노스랑 손을 잡았다. 이걸 알았다면 놓치면 안 된다. 그런데 때마침 가격이 저점 부근까지 빠지게 되었네요. 그럼 이러한 상황이라면 요거 기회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지 않았었겠습니까? 그래서 바로 현재 근거와 함께 오백 원 목표가 설정해서 최대 구월까지 보자, 이렇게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맞아떨어지며 현재 결과가 어떻게 나오게 되었다? 말씀드리고 시간이야 조금 걸리긴 했지만 결국에 오백사십 원까지 가는 모습을 보여주며 목표했던 구간 걸어만 놨더라도 달성이 되었다라는 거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사백 퍼센트 수익은 기본으로 깔고 그 이상까지 노려볼 수 있는 이 그림이 여기에서 보여지게 된 거네. 크로노스는 이렇게 여러분들이 파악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럼 이건 말고 다음 종목은 뭐냐? 오케이 주코인을 정확하게 팔월 일일 리포트 작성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습니다. 근데 어떠한 근거로 이 종목을 소개를 한 것이냐? 아예 로드맵으로 에이아이 엔진 업데이트 예고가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 년을 준비하다 보니 사람들은 어, 요거 잡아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칠월부터 이미 입질이 와 있는 상황이었죠. 그래서 이거 팔월 소개를 드렸는데 이후 결과는 어떻게 되었다? 급등 제대로 하며 이 종목 역시도 이렇게 사백 퍼센트의 수익률이 순수하게 나오게 되었다는 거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럼 지금 팔더라도 두 종목 모두 삼백 퍼센트 이상은 무조건 먹은 건데 한 달 전에만 저를 만났더라도 아깝다라고 이렇게 스스로 느끼시지 않겠습니까? 이 수익이 결코 작은 건 아니니까요. 근데 전 여기서 이런 분들께 말씀드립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다. 하니 이 순간 함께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여러분들이 할 일은 단순합니다. 공일공 팔육칠이 삼일사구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삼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요. 첫 번째, 최대 지원금 오백만 원 받아가시고, 둘째, 제가 드리는 급등 예정 종목 받아가셔서 취향껏 매수 매도 이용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 현 상황부터 저랑 딱 한 달에 세 개씩만 먹자라고 생각을 하면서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를 통해서 확실히 여러분들의 미래가 차근차근 바뀌어 나갈 수 있었으면 저는 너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월드리버티 같은 경우에는 어제 상장이 됐죠. 근데 초기 투자자 열 명 중에 네 명은 매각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것 때문에 쭉 올라갔던 게 빠지게 되었어요. 하지만 대부분은 아직도 홀딩을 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단 말이에요. 이걸 통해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건 뭐다? 아, 여력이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구나. 그럼 매도가 점점 멈추는 모습이 보여지고 더 이상의 공급이 없다면은 그냥 걱정하지 말고 따라만 가더라도 V자 반등 나올 가능성 한 번은 보여주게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 이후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지금 갖고 있는 사업을 전부 소각하는 쪽으로 알고리즘이 짜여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럼 수익성이 점점 좋아지게 된다면 소각량도 급등을 하게 될 것이기 때문에 평범하게 이제 바닥이 잡힌다, 우상향할 가능성 높다라는 걸 첫 번째로 꼽아보시면 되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거 이제 초기 투자자들 같은 경우에도 바로 팔 수 있는 물량이 있고 몇 년 락업, 몇 달 락업 해야 되는 물량들이 있거든요. 네, 요 일정 맞춰가지고 그 전에 한번 올려야지 수익을 창출하게 될 거잖아요. 그 전에 한번 올릴 가능성 높으니 요거 따라가지고 단타의 개념으로 접근을 해줘도 될 것 같습니다. 사 년까지 락업에 대한 예고가 있던데 그냥 더도 덜도 말고 거기까지 끌고 갈 이유 없으니까 첫 락업 전까지만 끌고 가고 그런 다음에 요거 해제되었을 때 조정 나올 가능성 높으니 이때 매도해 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월드리버티파이낸셜 같은 경우에는 요러한 그림이 보여지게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뭐든 간에 지금보다 먹을 수 있다? 안 할 이유가 없기 때문에 제가 설명드린 거에 동의가 된다면 여러분들도 이 부분은 꾸준하게 관심을 한번 가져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근데 혼자는 힘들다, 중요한 이러한 데이터를 어디서 봐야 될지 모르겠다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특히 예, 락업해제 관련해서 유통량 이거 서류를 아직 제공을 안 해가지고 헷갈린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을 겁니다. 근데 제가 누굽니까? 이걸 보고만 있겠습니까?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저희가 준비 다 해놨거든요. 여러분들께 발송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 매수는 어떻게 해야 되고 매도는 어떻게 해야 되고 이런 걸 이용해서 리스크 관리는 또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이거 잘만 한다면 수익 극대화도 확 가능하잖아요. 그때 몇 월 며칠까지 정리를 해야 되는지 이런 거 안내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 제가 이런 식으로 리포트 지금 작성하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옆에 띄워놓고 헷갈리는 게 있을 때마다 저랑 같이 중심만 한번 잡아가는 시간을 가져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신 이러한 내용들 자체가 너무나도 마음에 든다라고 생각을 하시게 된다면 이건 제가 잘 해드렸기 때문에 가능한 거잖아요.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한 성과가 보여지게 되는 거라 다른 것보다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마지막에라도 꾹 한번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집중해 주십시오. 오늘 구독자분들을 위해 파격적인 제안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을 조건 없이 바로 쏴드리겠습니다. 세상에 공짜가 어딨어? 사기 아니야. 내 그 의심 당연합니다. 하지만 제 채널의 성장과 구독자분들의 수익이 곧 저의 성공이기에 확신을 가지고 저는 지금 이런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거든요. 말보다 행동으로 보여드리면 보이시나요? 지금 이 순간에도 지원금을 받고 계신 분들의 내역입니다. 여러분들도 받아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하나를 더 보내드리고 있는데 그게 뭐냐? 현재 미국에서 칠월 중순 지니어스법 통과를 앞두고 파월 의장이 미국 의회에서 가상자산을 인정하는 발언을 하였죠. 이 발언으로 상승이 확실시 되는 미국 기반의 밈코인 오백만 원과 함께 세 종목 특급 정보 보내드리겠습니다. 항상 제 정보력의 결과는 숫자가 증명을 해왔습니다. 한 달 전 저와 함께 같이 하셨다면 만 천 프로, 삼백 프로, 이백 프로 먹으셨을 겁니다. 백만 원씩만 세 개에 투자를 하셨다면 여기에서만 일억 천오백만 원 버실 수 있으셨을 거예요. 그러니 이제 여러분들 함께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실 일은 명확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팔육칠이 삼일사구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삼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요. 첫째, 오백만 원을 받는다. 둘째, 제가 드리는 코인 세 종에 백만 원씩만 투자한다. 셋째, 남은 이백만 원 여러분들을 위해 사용하시면 됩니다. 기회는 소리 없이 왔다가 순식간에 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판단은 여러분들의 몫이에요. 함께 한번 해보고 싶다면 지금 당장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삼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